Hello, 안녕하십니까? 저를 구원해 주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저희 할 수 있을까요?
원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쌉 가능하십니까?
네.
우리 팀 겐지만 잘하면 됨.
아, 야, 나 진짜 아니 나 본게 그마오 진짜 그 뭐냐 목처가 4점대라니까?
이야.
아니 다 하는데 나 존나 잘하는데 여기는 안 돼. <laughs> 여기 구간은 안 돼 진짜. 존나 힘들어 뭔가. 얘들아, 내가 버스 기사 데리고 왔어 얘들아. 여기 혹은 노프점이랑 여기 철부지 내가 지금 버스 기사 데리고 왔거든. 너희 얘네 둘만 믿어. 느낌 알지? 얘네 둘만 믿고 게임하면 끝이야. 느낌 알지?
아, 알지, 알지. 형 결혼했어요?
다 다음 달에 결혼해. 청첩장 줄게 원래?
형, 미리 축하해.
청첩.
아, <laughs> 네, 밥 먹으러 갈게.
아, 밥만 먹으면 안 되는데 축의금 내야 되는데.
<laughs> 아이, 밥만 먹을래.
아, 너 탈락이야 임마.
<laughs>
가보자.
캔
나 끌린다.
킨 있다.
나 칼 뽑혔다. 오케이.
킨. 킨,
얘 구슬 날릴 때가 됐는데 얘. 천천히 해봐.
구슬 날리다.
날렸어요.
날렸네.
에코? 에코로.
오케이. 야, 쟤 피 관리 안 된다.
잠깐만, 우리.
피 관리 안 된다.
<clears throat> 트레 노리콜이다.
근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노리콜 개피.
킨 로우, 킨 로우, 킨 로우. 나이스.
에코, 에코, 에코 개피, 에코 개피.
나 힐 키는 중. 비하인드, 비하인드 트레, 비하인드 트레.
에코필.
에코, 에코, 에코 필, 에코 필.
오이라 피따기.
침 뱉어볼래? 퇴. 나이스 마리오.
나이스.
마리아, 아베
예? 예?
네, 필, 비하인드 트레, 비하인드 트레.
마리아.
트레 뺀다. 이거 뺄 수 있나, 우리도?
여보 안녕.
칼 빠졌다, 칼 빠졌다.
칼 빠졌다. 오케이.
뭐라
쟤 그거 빠졌다.
트레 노리콜.
킹.
나 비트 고차, 나 비트 고차.
나이스.
푸시해.
개피 개피. 뭐라 나이스.
나 비트 온.
비트온 느낌 알겠어.
<clears throat>
얘네 펄스랑 이제 공격이 다 올 거야. 조심해야 돼 너희.
팀 피 관리 안 된다.
3비
확인.
뭐라 주지?
볼륨업 온, 고. 상대도 비트.
오케이, 모이라 볼게. 상대도 모이라 볼게.
끝났어요?
우리 다 똑같은 상대 궁 다 본다.
난산데, 이거?
이제 내 궁만 남았어. 너희 궁 다 빠지길 기다리고 있었어 나는. 이거 지루불이다.
빠질 거야?
잠깐만, 칼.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
나 힐 한 번만.
에코필.
조졌는데.
혹시 두 칸 주고, 어, 뭐야, 나이스.
나이스. 할만한데?
나 이거 에코 데리고 갈게.
마리오 두 칸.
아유, 아쉽다.
아, 위험한데?
오케이, 두 칸 주고 갈래. 두 칸 주고 올 사람.
확인, 확인.
에코 와봐, 에코 와봐, 에코 와봐, 에코 와봐.
가능, 가능, 가능.
기다려봐. 나 간다. 나 먼저 갈게. 어그로 끌어줄게.
어, 하나, 둘, 셋, go.
예.
오케이.
힐 주는 중이야, 힐 주는 중이야. 방안으로 다 들어. 어그로 개잘 끌어.
뭐라 노시.
어, 나 펄스까지 뺐어. 펄스까지 뺐어.
확인. 도와줄게.
놀 걸.
이렇게 뺐고.
가자, 가자, 가자.
아.
이속키는 중.
어? 뭐야? 가자고?
어이구, 빨렸다.
어, 괜찮아, 괜찮아. 난 살았어, 난 살았어.
어우, 씨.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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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나 죽었다.
어. 아, 왜 다 뺀지 몰랐네, 내가.
우리 탱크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
오케이.
아니, 저 그냥 대치만 할 줄 알았는데. 어차피 이속키고 도망갈 생각으로. 때려, 때려, 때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되게 잘 막았어.
셋. 살짝 빼보실?
어, 우리 진짜 잘 막았어.
모이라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모이라, 예. 천천히 빨리 오십시오.
힐 좀, 힐 좀. 천천히 빨리 오시네요. 무슨 말이야.
도착했어, 도착했어요.
예. 나이스.
핑필?
2층 올라가야 될 듯? 루시오랑 가는 중.
어, 앞에 밀어줄 수 있나?
땡겨.
땡겨줄 수 있나?
야, 좀 죽겠다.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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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어, 얘 미쳤다.
어, 나이스인데?
와, 이거
개핀데?
1인공인데?
퀸필인데?
에코 반피, 에코 반피.
못 잡아줘.
잘.
겐지 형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에고펠.
그래, 힐. 힐 주는 중.
공 뺐다.
애들이
빼냈어.
그냥 빼보실, 그냥 빼보실, 이거?
돈 쪽쪽쪽쪽 뺐는데, 이거.
그냥 궁 올리자.
쟤 개피.
겐지 원인데?
나이스.
이거 레옹으로 할게.
융화 타는데?
가자.
나도 융화 있어요.
아무나 맞아라.
뛰자.
헬벳.
루시우 조심.
일로 갈 것 같은데.
루시우 밀어놨어.
이거 융화 좀 아까운데?
루시우 밀어놨어. 그러네. 이거 킹궁까지 성공시킬지 몰랐네.
트리플.
트레로, 트레로.
이 퀸 세개 쳐볼 싶던데?
잠깐만, 애들 말이 두 번 들려.
솜브라 나왔어요?
솜브라 찾았어요.
오케이.
어, 잠깐만, 나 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쏘리. 이거
나, 야,
아.
죽기도 전에 죽었다, 이거.
교환 보러 갈 사람 준비됐나? 호그 너프. 하나, 둘, 셋.
죽었어, 죽었어.
비트 뺐어요.
어, 나이스.
저 갈게요.
이거 동교환 확인.
이거 살기만 하면 둠피랑 같이 감.
퀸 좀 빨리 온다.
디스코.
퀸 혼자 좀 빨리 온다, 우리 쪽으로. 왔어, 왔어. 바로 오른쪽에.
까비.
<clears throat> 트레 할게.
될걸 그랬나, 내가?
여기, 여기,
응, 비트 다이브 하자.
막턴 비트 다이브 가도 될 듯? 비트 준비? 얘네 좀 내려와야 되는데, 근데?
아니, 화물 천천히 돼.
여기 펄스다 있다.
좀 풀케어줘.
에이, 그래, 그래, 반피.
아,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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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루시오 도로, 루시오 들어.
킨 킨 킨 킨 킨 킨 킨 킨 킨.
킨댓.
오케이. 나 어그로
루시오 포인트, 루시오 포인트.
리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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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커필.
리코댓. 이속 켜줄게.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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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루시 포인트, 루시 포인트.
루시오 포인트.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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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 트레 필인데?
트래필을 못 잡아.
아, 까비 까비. 킨 온다, 킨 온다.
이거 솜브라 화물 터치하는 거 봐야 돼요, 저희.
솜브라 잡아놨어.
아, 뺄게요 이거 트레니.
근데 잡아놨어.
살짝 살짝.
우지 형 살 수 있나?
나이스.
솜브라 근데 이거
아!
봐줄게 봐줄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솜브라.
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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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만.
도망갔어, 솜브라 도망갔어. 얘네 못 비벼, 못 비벼.
어, 킨도로 온대, 킨도로 온대.
얘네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나 힐 좀 킬게.
솜브라 찾았어요, 다시.
깼다.
나이스.
나이스.
용댓. 요.
아, 그럼. 야, 이거 나도 갑자기 친구들이랑 동생들이 생기니까, 친구는 아니구나. 동생들이 생기니까 이렇게 날라다닌 거 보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그룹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물론 여러분들은 친구가 없겠지만요.
예?
오? <laughs>
응?
같이 오른쪽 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약간 지루근인데.
응?
까비.
아, 천천히 밀어내도 될 것 같은데.
킹필.
예.
급하게 안 해도 될 듯. 아까처럼.
금 풀게요, 좀. 제이 들어야 돼요.
루시필, 루시필.
일곱줄 날려놔.
루시필.
너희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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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킹.
오케이.
킨 킨 킨 킨 킨 킨 킨 킨. 킨 보러 가지? 아, 이거 킨 1 받았다.
형, 그렇게 하죠, 그렇게 하죠.
여기.
이거 트렌 사라졌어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스킬 빠지고.
형 풀게. 겐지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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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원이야.
겐지 one이라고? 고맙다.
겐지대, 겐지대.
오야야야. 좀 맞아드릴까요, 루시오님? 이거 힐 좀 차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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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안 때리는데?
조금만 기다려봐봐. 때릴 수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함.
근데 형 진짜 못생겼다.
<laughs> 아, 사돈 남발하네. <laughs>
<laughs> 오케이 하게? 오케이 하게?
아, 어떻게 결혼했지?
킹 떨어졌는데?
아, 뭔 소리야!
그래서 한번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그지 형.
살짝.
섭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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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섭해?
아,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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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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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나이스. 화물 내가 볼게.
루시, 루시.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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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뒤에 뭐 있다.
아, 뭐야, 키리코.
겐지, 겐지, 겐지.
이제 팅이지.
얘 못해. 얘 친구 없어.
뭐야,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얘 친구 없어. 얘 친구 없어. 얘 친구 없어. 얘 친구 없다고. <laughs>
아,
야.
와, 진짜 방금 때
이거 한번 레벨 게
에임 진짜
표창이 하나도 안 맞았는데.
앞에 가봐요.
지렸다 진짜.
왜 그래?
한번 레벨 게 겐지 앞으로.
왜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용검 채워봐요. 비트 용검.
채웠어요.
아, 이거 카사, 이거 화살 그 뭐냐, 그거 빠졌다. 나 비트고 비트 비트온 비트온.
칼?
내가 보기에 저 루시오 저거 보면 되거든.
겐지 왔다, 2층에.
한 대만 때리면 돼.
가볼까 가볼까 가보자. 어, 나 본다. 킨이 나 본다.
기아 중이긴 한데, 형 죽을 듯?
아, 저 못생긴 애가 나 본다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끝나는 건 아니고.
그렇지.
오케이, 오기만 해, 오기만 해. 그렇지.
수고 수고.
짜잔. 구독 부탁해요.